와인 향기 은은히 뿜어져 나오는 시원한 터널, 청도 와인 터널을 가보자. 일제가 1898년 개통을 한 후 남성현은 열차가 지나다니던 경부선 철길이었으나 1937년 폐쇄되었고 방치되었던 폐터널을 와인 저장고로 변신시킨 청도의 이색 명소이다. 천정의 적벽돌은 삼겹의 아치형으로 쌓아 만든 자연 속의 아름다운 터널이다. 내부 온도가 13 내지 15도로 유지되며 시원한 여름 피서지이다. 지금 이 터널은 청도 특산물인 감으로 만든 와인을 숙성시키는 곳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곳 감 와인은 100% 청도산 감으로 만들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시니어밀 박영자 기자입니다. 네, 오늘 청도 와인 터널을 오셨는데 지금 두 분이서 굉장히 사이좋게 드시고 계시거든요. 어떻게 오셨는지, 어디서 오셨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저희 현풍에서 왔고요.
네.
오랜만에 데이트하러 나왔는데 청도가 좋다 해가지고 와인터널 와보고 싶어서 왔고요.
예.
이제 좀 있으면 결혼해가지고 결혼 전에 한번 오랜만에 놀러 나왔습니다.
좋겠다.
네.
청도 다른 데도 다 좀 둘러보셨어요?
아, 이제 여기 처음이에요. 네, 딴 데 다 딴 데 가려고.
처음입니까?
네.
아, 예. 오늘 재밌게 노시다가 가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결혼 축하드립니다. 기차를 닮은 200m 정도의 와인 카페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산뜻하고 깔끔한 뒷맛의 감와인 한 잔은 어떠세요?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회초리 치고 돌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안녕하세요.
네.
저 시니어 메일의 박영자 기자인데요.
네. 네.
오늘 청도 이렇게 와인 터널을 와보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좀 손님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전에는 어땠고 지금은 어떤 현황으로 돌아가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은 저희는 기본적으로 지금 이 손님이 엄청 없다고 보시면 돼요. 한 10분의 1도 채 안 되는 수준의 고객님들이 오셔서 굉장히 저희도 많이 힘들어 했고요. 저희는 뭐 보셨겠지만 매 시간마다 계속 이렇게 방역과 청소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 코로나가 청도에서 한 번에 확진자가 여러 명이 나는 바람에 이 청도가 위험한 공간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청도는 그 이후로서 뭐 군이랑 이렇게 협약도 해서 매번 소독도 나오시고요. 매번 방역을 하러 오시기 때문에 훨씬 뭐 타 지역보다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타 지역만큼 저희도 충분하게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100년의 역사를 지닌 청도 와인터널에서 남녀노소 가족이 방문하여 다양한 체험도 하고 예쁜 추억 많이 담아오시기 바랍니다.